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이오드 리미터 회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내가 원하는 전압을 기준 전압 이상 혹은 기준 전압 이하로 제한하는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번 차트는 다이오드 리미터 회로의 간단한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이 있고 저항이 있는데 이 입력 전압을 어떤 기준 전압 이하로 제한하는 그러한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 회로를 살펴보면 우선 다이오드가 이와 같이 들어가 있죠. 따라서 이러한 다이오드가 포함된 회로의 동작을 살펴보려면 다이오드가 off라고 가정하고 다이오드의 상태를 먼저 해석해 봐야 되겠습니다. 다이오드가 off라면 여기가 끊어져 있죠. 끊어져 있기 때문에 저항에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저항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것은 저항에 걸린 전압이 0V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전압과 이 전압은 동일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걸린 전압이 0V가 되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과 같겠습니다. 즉 V0는 VS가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바로 출력 전압인데 이 전압이 입력 전압과 같기 때문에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입력 전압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이 입력 전압과 같다, 이렇게 표시해 줄 수 있겠고요. 그러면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입력 전압과 같겠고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이 0.7V보다도 더 크게 되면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는 바로 forward bias가 되는 것입니다. 다이오드가 forward bias 됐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바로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이 바로 0.7V가 된다는 것입니다. 즉 출력 전압이 0.7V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다이오드가 forward bias일 때는 다이오드 전압이 0.7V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입력 전압이 이와 같을 때, 즉 0.7V보다도 큰 경우를 나타내겠습니다. 이때는 출력 전압이 다이오드가 켜졌을 때의 전압 대략 한 0.7V 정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출력 전압은 0.7V 이하로 제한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좀 전에 다이오드가 off라고 가정했을 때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바로 입력 전압과 같다고 얘기했죠. 그러면 이 전압이 0.7V보다도 더 작아지면 어떻게 되죠? 바로 입력 전압이 0.7V보다 작은 경우인데 이 경우에 다이오드 전압도 0.7V보다도 작기 때문에 다이오드는 reverse bias가 되겠습니다. 다이오드가 reverse bias 됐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다이오드가 off되는 것이죠. 따라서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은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겠습니다. 즉 입력 전압이 0.7V보다도 낮아지게 되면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 즉 다이오드 전압이 동일하게 돼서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과 같겠습니다. 이와 같은 두 가지 상태, 즉 입력 전압이 0보다 클 때, 이때는 출력 전압이 0.7V 이하로 limit, 즉 limiter가 되겠죠. 이와 같이 되겠고, 입력 전압이 0.7V보다도 작을 때는 출력 전압이 입력 전압과 동일한 이와 같은 파형이 나오겠습니다. 이와 같이 리미터 회로가 구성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에 회로에서 다이오드가 반대로 연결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다이오드가 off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우리가 회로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앞에와 마찬가지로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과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이오드가 off라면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0이 되겠고, 그러면 저항에 걸린 전압이 0V가 되기 때문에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이 같겠죠. 따라서 출력 전압은 어떻게 되죠? 입력 전압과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이오드가 반대로 연결되기 때문에 다이오드의 애노드 쪽을 플러스로 기준 방향을 잡으면 다이오드 전압은 어떻게 되죠? 바로 출력 전압과 반대 방향이 되겠습니다. 즉 다이오드 전압은 출력 전압과 반대, 즉 마이너스 VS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다이오드가 off라고 가정했을 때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이 0.7V보다도 큰 경우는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는 forward bias가 되겠습니다. 입력 전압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되죠? 바로 입력 전압이 마이너스 0.7V보다도 더 작은 경우가 되겠죠. 따라서 입력 전압이 마이너스 0.7V보다도 작으면 다이오드는 forward bias가 되겠습니다. 다이오드가 forward bias 되면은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어떻게 되죠? 여기다 한번 써보죠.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0.7V로 일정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입력 전압이 0.7V보다도 작은 경우, 바로 이 경우가 되겠죠. 이 경우에는 다이오드가 0.7V가 걸리게 되겠고, 출력 전압은 다이오드 전압과 반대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대이기 때문에 출력 전압은 마이너스 0.7V가 되겠습니다. 반대의 경우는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가 꺼졌다고 생각했을 때 VD가 0.7V보다도 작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VS는 마이너스 0.7보다도 큰 경우가 되겠죠. 바로 요 경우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0.7보다도 큰 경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이오드가 reverse bias가 됐을 경우에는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과 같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정리하면 입력 전압이 마이너스 0.7V보다 클 때 바로 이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과 같겠습니다. 다이오드 전압이 마이너스 0.7V보다도 작거나 같을 때 이때는 다이오드가 켜지는 것이죠. 따라서 출력 전압은 마이너스 0.7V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따라서 출력 전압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0.7V 이상의 전압을 갖겠습니다. 이와 같이 전압이 리미터 회로가 구성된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다이오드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애노드 캐소드가 바뀌어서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된 것이죠. 이 경우에도 먼저 다이오드 두 개의 다이오드가 모두 off라고 생각하고 다이오드의 상태를 판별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다이오드가 off라면 출력 전압은 어떻게 되죠? 저항에 흐르는 전류가 0이 되기 때문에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다이오드의 전압을 한번 이번에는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오드의 애노드 전압을 플러스로 잡으면 D1 전압은 어떻게 되죠? 바로 이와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VD1이 되는 것이고 D2의 다이오드 전압은 애노드가 반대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VD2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개의 다이오드가 off라고 가정했을 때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하고 같았죠. 즉 VD1 다이오드 전압은 바로 VS가 되는 것이고 VD2의 전압은 다이오드가 반대로 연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VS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VD1이 forward bias가 되려면 VS는 0.7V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즉 VS가 0.7V보다도 크면 D1은 어떻게 되죠? 바로 forward bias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D1이 forward bias가 되면 나머지 D2는 reverse bias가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출력 전압은 어떻게 되죠? 출력 전압은 바로 다이오드가 켜졌기 때문에 다이오드 D1이 켜졌기 때문에 다이오드 D1 전압이 0.7V니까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즉 출력 전압은 0.7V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입력 전압이 0.7V보다 크다. 바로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출력 전압이 바로 0.7V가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쉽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다이오드 D2가 forward bias라면 어떻게 되죠? VD2 전압이 다이오드 두 개의 다이오드가 off라고 가정했을 때 VD2 전압이 0.7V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됐을 때 다이오드 D2가 forward bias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D2 전압은 어떻게 되죠? forward bias가 됐을 때 VD2 전압은 바로 0.7V가 되겠습니다. 0.7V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V0는 마이너스 VD2가 되기 때문에 V0 전압은 바로 마이너스 0.7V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VS가 마이너스 0.7보다도 작은 경우 바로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출력 전압이 바로 마이너스 0.7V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개의 다이오드가 모두 off인, 바로 D1이 on되는 구간, D2가 on되는 구간이 아닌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즉 VS가 0.7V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0.7V보다는 큰 구간이 되겠습니다. 바로 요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확대해 보죠. 이와 같이 살펴보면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되죠? 두 개의 다이오드가 off되어 있기 때문에 다이오드 전압은 어떻게 되죠? 출력 전압은 어떻게 되죠? 출력 전압은 바로 입력 전압과 같겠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 전압과 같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이와 같이 다이오드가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된 경우에도 입력 전압이 0.7V보다도 크면 어떻게 되죠? 바로 출력 전압은 0.7V가 나오겠습니다. 마이너스 0.7보다도 작으면 마이너스 0.7V가 나오게 되겠죠. 그 중간 사이에서는 두 개의 다이오드가 모두 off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파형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이오드 리미터 회로 쉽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다이오드를 이용한 리미터 회로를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너 다이오드를 이용해서 리미터 회로를 구성하는 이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